부처님 말씀 1분 코칭. 오늘의 주제, 선정. 1분 동안 아무것도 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머릿속은 24시간 쉬지 않는 공장입니다. 건강, 자식, 돈, 이런 걱정들이 끊임없이 당신을 괴롭힙니다. 이 생각의 감옥이 당신의 모든 에너지를 훔치고 있습니다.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문제를 해결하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1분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음으로써 자유를 얻는 부처님의 코칭을 시작합니다. 오늘의 지혜, 선정. 선정은 마음을 한 곳에 집중시켜 흔들림 없는 고요함에 이르는 수행입니다. 이는 복잡한 생각의 파도에서 벗어나 진정한 쉼을 얻게 합니다. 생각의 감옥에서 탈출하는 열쇠. 우리는 왜 걱정을 멈출 수 없는가? 우리는 내가 곧 나의 생각이다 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머리 위 망루에 있는 관찰자이지 아래에서 싸우는 생각의 군대가 아닙니다. 걱정이 끊이지 않는 것은 당신이 그 생각의 명령에 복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년 이후 지나간 과거의 후회와 오지 않은 미래의 불안이 합쳐져 영구적인 정신 소음이 됩니다. 이 소음은 육체적 피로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당신을 병들게 합니다. 부처님의 선언, 당신의 마음을 끊임없이 판단하고 비난하는 잔소리꾼을 멈추는 것, 그것이 바로 선정의 시작입니다. 1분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실천법. 당신의 삶을 구원할 것은 거대한 깨달음이 아니라 만 1분의 쉼입니다. 핵심 훈련 1. 멈춤 버튼. 앉거나 누워서 눈을 감으십시오. 머릿속에 잡념이 떠오르면 그것을 판단하거나 쫓아가지 말고 그저 아, 생각 이라고 작게 라벨링만 하십시오. 이 순간 잡념과의 연결이 끊어집니다. 핵심 훈련 2. 호흡의 닻. 당신의 의식을 오직 들이쉬고 내쉬는 숨의 감각에만 고정시키십시오. 호흡은 항상 지금 여기에 존재하는 강력한 닻입니다. 하루 중 가장 불안할 때 단 60초 동안만 호흡을 세면서 이 연습을 하십시오. 10가지 세지 못하고 마음이 떠나면 다시 1부터 세면 됩니다. 이 단순한 반복이 당신의 정신을 청소합니다. 고요한 마음은 어둠 속에서도 진정한 답을 보게 하는 지혜를 낳습니다. 오늘의 액션, 지금 이 순간 당신을 괴롭히는 가장 큰 걱정거리 하나를 잠시 선정의 창고에 맡기십시오. 당신이 쉬는 1분 동안 세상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생각의 짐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당신의 삶은 가볍고 명료해집니다. 나무아미타불.